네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엄갓입니다. 오늘은 한번 테일즈런너R 이라는 게임을 볼 건데, 오늘은 잠깐만요. 이 스토리 모드가 경쟁대전이 있는데, 오늘은 이 스토리 모드보다는 경쟁대전 한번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 캐릭터가 초원이라고 있어요. 초원이랑 밍밍이가 있는데 저는 초원을 골랐고요. 최종 아이템은 이렇게 일 차부터 육 차까지 있는데 저는 삼 차, 삼 차, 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입니다. 눌러주면은 나와 비슷한 실력의 플레이어를 찾고 있어요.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한지 별로 안 돼가지고 잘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좀 떨럴럴럴럴 하고 있죠. 자, 출발. 저는 맨날 꼴찌예요. 네, 맨 뒤에 있기 때문에. 맨 뒤에 있어서 일단 이렇게 드리프트를 떠주고 이렇게 퍼펙트를 만들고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. 아, 저 위에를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네. 위로? 위, 아! 죄송합니다. 아, 엄청 못하죠, 근데 제가. 자, 못해요. 자, 이렇게 밟아주고, 별표 쪽으로는 밟으면은 가요, 이렇게 앞으로. 그런 거 아시죠? 약간 부스트 같은 거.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고요. 잘하고 있죠? 자, 퍼펙트! 그렇지. 드리프트 꾹 누르고 있으면 그렇게 되고, 옆에 점프를 눌러야 돼요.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는 게 좋아요. 저, 이거 날개 달린 거 있잖아요. D라고 써있는 건. 이거는 이, 이, 이런 거, 이거 있죠, 이거. 이런 걸 해주는데 아주 잘못 썼네요. 네, 잘못 쓴 겁니다. 자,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 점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. 아이고. 아이, 아이. 맞으면 저렇게 됩니다. 훗, 훗, 훗. 자, 마나 물약 먹어주시고, 헛, 둘. 오케이, 좋습니다. 지금 일 등이죠? 잘하고 있죠? 이렇게 넘어가 주시고, 아, 이렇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 위로 올라가 주시면은 왠지 좋을 것 같은 게 있어요. 저는 못 올라가기 때문에. 자, 그래도 일 등 하고 있는 거 대박이죠? 어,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부스트로 끝내줍니다. 저기, 그 퀘스트가 있는데 처음 하면은 이렇게 알려줘요. 그 빨간색 그게 나올 때 딱 터치하면은 분노 같은 게 나오거든요. 네, 그런 분노 같은 거를 잘 써주시면 좋은데, 메달을 스토리 모드에서 메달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얻으시려면은 막 슈퍼 부스트 안 쓰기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면 그 빨간색을 안 쓰면은 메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일 등 깔끔하죠?
자, 그리고 한 번만 하고 다른 걸 제가 한번 소개해, 소개해드릴게요. 전 상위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자, 이 사람은 상위 일 퍼센트일 거예요, 아마도. 네. 자, 퀘스트 들어가시면 이런 걸 할 수 있고요. 아, 오늘은 서바이벌도 한번 해볼게요. 서바이벌은 여기 마도로스 조의 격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살아남으면 돼요. 근데 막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잘 보시고 위로 올라가시면 좋아요. 왜냐면 이 조는 파도가 오거든요. 파도를 잘 피해야 되기 때문에 그 위로 올라가시면은 그 파도를 면역할 수 있습니다 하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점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좋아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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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. 그래서 자, 이거 먹어주시고 이거 찾죠? 그럼 이렇게 써주세요. 이렇게 아, 빨간색 못 썼죠? 아깝습니다. 이런 건 아까워요. 자, 이렇게 못 올라갔죠? 여기는 아, 원, 투, 원. 아, 잠깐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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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. 좋습니다. 아이씨, 자, 이렇게 걸리죠? 좋아요. 좋아요. 올라가 주세요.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파도를 면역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데요, 이런 데는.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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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지금 잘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다시 써주시고, 빨간, 이때 딱 눌러주시고, 이렇게 멋있게 날아가죠? 이런 게 좋아요. 아, 지금 잘하고 있죠? 어? 나 신기록 세울인데? 신기록을 제가, 제 형아가 세워줬거든요. 형아가 좀 잘해요. 잠깐만요. 오, 나 좀 잘하는데? 오, 방송으로 해서 잘하는 건가? 헛. 자, 한번 이렇게 달려주시고, 이렇게 위로 올라가 주십니다. 헛, 헛, 아, 오케이, 좋았어. 파도를 면역하고, 이렇게. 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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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씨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렇게 사고, 사고 뒤에 있죠. 이렇게 먹히면은 끝나는데, 천 미터? 오케이. 뒤에 있는 사람들은 막 칠백 미터 갔는데, 천 미터 간 거면 대단한 거예요. 여러분들. 진짜 대단한 겁니다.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어려워요. 위로 올라가라고 제가 뭐 팁을 줬는데, 왜냐면 아까 파도 온 거 보셨죠? 그걸 내려가시면은 맞아가지고 뒤로 가요. 좀 멈춰 있어서 그 조한테 잡히게 돼 있어요. 이 조. 마드로스 조의 습격. 봐봐요. 제가 천 갔죠? 일 등이 삼천오백이라니까? 이런 아이템 끼고 제가 아까 일 차부터 육 차까지 있다 그랬는데 육 차가 가장 좋은 거예요. 봐봐요. 오 차 있잖아요, 이 사람. 저 천 미터 간 거예요.
내가 엄청 잘한 거야. 랭킹 보상 보시면은 이렇게 저는 천 위는 안 될 거예요. 백 위가 천칠백인데 한 오백, 삼백 위? 그 정도겠죠? 와, 잘했다. 나 십일억 썼어요. 오, 예. 어, 이거 눌러주시면 나의 랭킹. 예? 이만 삼천? 나랑 비슷한 사람이 많구나. 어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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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래요. 라이선스라는 것도 있는데, 이런 거 클리어해 주시면은, 보상을 주는 게 아니에요. 네. 이거 클리어해 주시면은 그냥 좋아요. 네. 스토리 모드도 잘 하시면 되고요. 하드 모드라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. 누르는 데 있죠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하드 모드 있는데, 한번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. 안녕.